10월은 마라톤의 계절이죠. 전통을 자랑하는 평택항 마라톤 대회가 올해도 열렸습니다. 7천여 명의 참가자가 바닷바람을 맞으며 마라톤을 즐겼습니다. 배상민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출발선에 선 사람들, 카운트다운과 함께 일제히 달립니다. 부쩍 쌀쌀해진 날씨, 매서운 바닷바람도 참가자들의 열정을 꺾진 못합니다. 올해로 24회째를 맞은 2024 평택항 마라톤 대회. 대회 코스는 하프, 10km, 5km 세 가지로 당초 예상 참가자 6천 명을 훌쩍 넘은 7,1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친구, 연인, 가족끼리 남녀노소 달리는 사람들의 표정은 밝습니다. 결승선으로 들어오는 이들은 힘들지만 완주했다는 성취감에 뿌듯함을 느낍니다. 하프코스 우승자는 곧 있을 춘천 마라톤 풀코스 기록 경신을 다짐했습니다.
제가 마라톤 처음 시작하고 여기 왔을 때는 진짜 앞에 분들 따라가지도 못했는데 한 3년, 4년 꾸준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떻게 운 좋게 우승도 하고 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춘천 마라톤에서 한 2시간 32분 안으로 들어오는 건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과거 동호인들의 잔치에서 벗어나 이제는 누구나 즐기는 대중적인 스포츠로 자리 잡은 마라톤. 인기의 비결은 뭘까?
함께 마주보고 웃으면서 같이 건강을 즐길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았습니다.
다른 운동보다 그냥 저만의 스스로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스포츠인 것 같아서 좋습니다.
대회 참가자에게는 기념 티셔츠, 평택 쌀을 제공하고 완주시 메달도 줍니다.
시민의 건강 증진과 그다음에 평택항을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처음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역사가 오래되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마라톤 대회로 이렇게 성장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평택항 마라톤 대회가 우리나라를 대표하고 시민들이 사랑하는 마라톤 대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시는 전국 최고의 하프 마라톤 대회로 키우면서 축제의 한마당으로 거듭나도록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Btv뉴스 배상민입니다.